절인 배추입니다. 절인 배추 2.5kg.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동지가 다가오고 있어서 동치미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사찰에서 담는 동치미는 파나 대파, 양파 이런 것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담겠습니다. 준비물은 배추 한 포기를 절여 두었습니다. 그리고 동치미용 무 조그만 하고 짤막짤막한 것으로 골라서 준비해 두었습니다. 조금 큰 걸로 준비하셔도 되고요. 저는 그렇게 큰 게 싫어서 손 크기만한 걸로 준비를 합니다. 절인 배추 2.5kg 준비했고요. 동치미 무 2.5kg 준비했습니다. 22리터 통에 담을 겁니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저는 동치미를 이 황토 항아리에 담겠습니다. 22리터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위에 누름틀을 눌러야 하기 때문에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20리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 동치미를 담겠습니다. 저는 이 동치미를 담을 때 제일 밑에 까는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갓인데요. 김장을 하고서 뿌려 밑에 줄기 굵은 거, 겉잎 떼어낸 거 이런 것이거든요. 이것을 저는 버리지 않고 이렇게 동치미를 담을 때 이렇게 밑에다 깔아줍니다. 소금에 살짝 절였습니다. 이 갓에서 싹 알싸한 맛이 올라와서 동치미 국물이 정말 맛있어지거든요. 야생에서 자라는 갓이나 질겨서 못 쓰는 갓 이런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절인 배추입니다. 절인 배추 2.5kg, 큰 배추 한 통입니다. 2.5kg 배추를 밑에 깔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위에다가 무를 얹겠습니다. 동치미용 무, 저는 청을 조금 남겨두었습니다. 할 수 없이 잘라야 되는 거는 잘랐고요. 껍질은 벗기지 않았습니다. 껍질을 벗기면 물러집니다. 그리고 미리 소금 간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동치미 무로 위에 배추를 눌러서 배추가 뜨지 않게 하겠습니다. 무로 배추를 눌러 주겠습니다. 이제 동치미에 들어가는 부재료 준비해 보겠습니다. 배 2개 정도 넣겠습니다. 생강 50g 정도 됩니다. 배는 씨만 제거하시면 됩니다. 굳이 껍질까지 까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근데 껍질 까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까셔도 됩니다.
이렇게 준비된 배는 절반을 더 잘라서 사용하셔도 되고 4등분한 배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배를 자루에 넣을 것이기 때문에 절반을 자르겠습니다. 이런 배보자기를 준비해서 배를 보자기에 넣어주세요. 배는 익으면서 시커매져서 그냥 넣으셔도 되는데 나중에 건지기가 좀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저는 배 보자기에 넣었습니다. 반쪽 정도는 그냥 처음 먼저 먹을 때 동치미하고 같이 썰어 넣기 위해서 조금만 그냥 통에 넣어 보겠습니다. 생강 얇게 점여서 준비하겠습니다. 생강도 자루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동치미에 이것을 넣습니다. 이건 감초인데요. 감초를 넣으면 동치미 맛도 좋아지고 골마지가 끼는 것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안 넣고요. 20리터짜리니까 한 4개나 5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4개 넣겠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자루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사과를 조금 넣으시고 싶으신 분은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준비된 재료를 동치미 통에 넣겠습니다. 이 자루에 배하고 감초가 들어갔습니다. 생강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배를 처음 먹을 동치미에는 좀 같이 썰어 넣으려고 이렇게 몇 개 얹었습니다. 짚고추를 담았습니다. 짚고추 담은 거 7개 정도 넣겠습니다. 한해 익어야지 쓸 수 있기 때문에 만일에 익은 게 없으신 분은 재래시장에 많이 판매하더라고요. 꼭 동치미에 짚고추는 반드시 들어가야 합니다. 한 7개 정도 넣겠습니다. 저는 이 동치미에 꼭 넣는 게 있는데요. 대추입니다. 대추를 한 10개 정도 넣을 겁니다. 대추를 넣게 되면 대추의 맛도 우러나지만 어느 정도 익었을까를 알 수 있어요. 대추가 빵빵하게 되면 동치미가 익었습니다. 그렇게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동치미에 대추를 10개 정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리고 저는 여기에 이 홍갓을 넣습니다. 이것은 기호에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홍갓을 넣으면 약간 벌거스름한 물이 우러나옵니다. 그래서 이 무하고 배추가 약간 벌거스름해집니다. 그러면 참 빛깔도 좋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 홍갓을 이렇게 위에 얹으면 혹시나 골마지가 끼어도 홍갓만 살짝 드러내면 골마지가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홍갓으로 이 동치미를 이렇게 다 덮겠습니다.
이렇게 동치미 항아리 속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소금물을 만들어서 넣을 건데요. 누름틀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20리터라고 계산을 하시고, 그래서 20kg로 잡고 10분의 1, 2kg가 소금량이 됩니다. 물량과 상관없이 2kg의 소금을 풀어야 되는데요. 그리고 물은 대용 용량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배추나 무 등등을 많이 넣었으면 물을 채울 수 있는 용량이 줄어들겠지요. 저도 가득가득 채워서 물이 10리터가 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 먼저 5리터의 물에 천일염을 녹이겠습니다. 저는 5리터의 물에 소금 2kg를 풀어놨습니다. 물을 넣고 나머지 부분은 생수로 채우시면 됩니다. 많은 물을 소금에 풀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5리터의 물을 붓겠습니다. 소금물은 좀 가라앉혔습니다. 지금 물이 많이 안 들어갔거든요. 이 부분은 생수로 채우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많은 물량을 소금에 풀지 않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생수를 좀 채우겠습니다.
생수를 더 채우겠습니다.
이 정도만 채우고요. 이렇게 그대로 눌러 놓을 겁니다. 그러면 내일 정도가 되면 이 갓도 좀 주그러들고 조금 내려가요. 그러면 하루 이틀 사이에 다시 생수를 조금 채워주셔야 됩니다. 여기에 담금주 한 컵입니다. 좀 넣어서 골마지 만들어지는 것을 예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면 조금 짭짤함 하거든요. 그럼 드실 때는 어떻게 하느냐? 바로 드셔도 되지만 뱃물이나 이렇게 해서 만들었다가 드셔도 되고요. 썰어서 바로 드셔도 됩니다. 써는 거는 지난번 그 동지 팥죽 만드는 영상에 썰어서 올렸어요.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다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하고 뚜껑을 덮어서 보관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생수를 더 채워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익으면 드시면 됩니다. 드실 때 조금 짭짤합니다 하실 때는 뱃물이나 탄산수를 섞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아, 동치미 살얼음이 다 얼었습니다.
스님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비트 넣었어요?
아니요, 이거 홍갓 넣으면 이렇게 돼요.
오, 그래요?
예, 비트 넣으면 색이 너무 짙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싫어요.
오.
그리고 이렇게 대추를 넣으면 대추 단맛이 나오면서 이게 다 익었는 정도를 알 수 있어요.
그렇구나. 아,
여기에 저는 이렇게 배 이런 거 넣잖아요. 그리고 꼭 넣는 게 있어요.
뭐.
감초를 넣어요. 감초.
와.
감초를 넣으면 이게 맛이 좋아지고요. 이 바닥에 갓이 엄청 많이 깔려 있어요. 이 맛이 한번 톡 쏠 겁니다. 이 배추도 이렇게 곱게 물들었죠? 예.
네.
이렇게 갖고 동치미 만들어 볼게요.
아, 색깔 예쁘다.
동치미 썰어서 무 썰고 사과 좀 썰어서 하룻밤 재웠습니다. 국물은 탄산수를 좀 넣었습니다. 팥죽 담아 보겠습니다.
동치미가.
동지 팥죽상 한번 차렸습니다. 이렇게 팥죽 넣고 동치미 넣고 한번 맛있게 드셔보십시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